저는 살면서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좋은 일은 당연한 것이었고 힘든 일이 생겨도 어느새 잘 해결되었기에 삶이란 마치 지나가는 바람 정도로 느껴질 뿐 내 인생은 적당히 잘 흘러갈 거라는 막연한 생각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만난 이후 저는 깨달았습니다. 모든 순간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고 운이 좋다고 생각했던 삶이 결국 하나님이 이 자리까지 저를 부르시기 위해 예비되어 왔다는 것을요. 유치원에 다니던 시절부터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초중고 시절 짧게 친구를 따라 교회에 나갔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모님은 종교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하셔서 청소년인 제가 교회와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기가 무척 어려웠습니다. 대학생이 되어서는 친한 친구를 따라 몇 달 따라다녀봤지만 그도 잠시 지나가는 나그네 마냥 하나님을 만나거나 믿음에 대한 확신이 제 안에 자리 잡을 새도 없이 교회가 잊혀져 갔습니다. 그렇게 30대 중반에 접어든 평범한 어느 날 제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나도 종교가 있었으면 좋겠어. 함께 있던 어머니도 종교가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일상적인 대화를 나눈 기억이 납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 하나님께서 이미 저의 마음을 만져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지금의 저희 남편을 소개받았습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친구라서 성향이 맞지 않을 수 있다는 걱정의 말을 들었지만 저는 그가 기독교인 것이 싫지 않았습니다. 몇 번의 데이트 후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일이 바빠서 평일에 얼굴 보기가 힘들었던 남자친구가 일요일에는 심지어 저를 나 몰라라 하고 교회로 가버려서 내심 서운함을 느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되었지만 남편은 날마다 저를 전도하기 위해 꾸준히 기도를 해왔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를 앉혀놓고는 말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상처받을까봐 애둘러 한 말을 눈치가 없는 저는 1시간 동안 듣고 나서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흔쾌히 웃으며 알겠다고 대답한 뒤 남편을 따라 경산중앙교회에서 첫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첫 예배 때의 느낌은 생각보다 어색했고 찬양도 모르는 것이 많았기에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듣는 말씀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오늘처럼 예배당을 가득 메운 성도님들만 신기하게 쳐다봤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몇 주를 남자친구를 따라서 교회에 가다가 어느 날 사정이 생겨 저 혼자 예배에 간 적이 있습니다. 혼자서 듣는 말씀이 어쩜 그렇게 가슴에 와 닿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보니 마스크 속 얼굴은 눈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고 아직도 흐르는 눈물을 맨손으로 다 훔쳐내는 게 힘들었을 정도였습니다.
제 몸은 건강했으나 마음 한구석에 큰 구멍이 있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 빈자리를 채워주는 말씀은 저에게 빛과 소금이었습니다. 예배는 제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말씀을 향한 갈증이 해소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타는 목마름으로 금요 성령 집회에 나갔고 특별 새벽 부흥회도 출석했습니다. 그때마다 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부르짖으며 기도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날들을 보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는 교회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앞으로의 삶에 대해 이전과는 다른 관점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당연하기만 했던 과거의 삶은 하나도 당연한 것이 없었으며 그 당연하지 않았던 모든 순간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점차 깨닫게 되었습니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학습 세례를 끝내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던 중에 좋지 않은 일들이 연거푸 생기면서 제 마음은 힘들어져 갔고 그런 모습으로 세례를 받는 것이 맞는 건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결국 도저히 이런 마음으로 세례를 받을 수 없어서 세례 받기를 한 차례 포기한 적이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지금 다시 세례를 받을 기회 앞에서 많은 생각이 듭니다. 생각해보면 세례를 받기에 앞서 내 앞을 가로막은 이런 어려움들이 어쩌면 영적 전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다시 맞이한 영적 전쟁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저를 강하고 담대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세례를 통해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하고 싶습니다. 아직 하나님에 대해 많은 것을 알지 못하고 스스로가 주님의 자녀로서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지만 앞으로는 나의 삶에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나를 성장시켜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든 삶 가운데 예비하시고 동행하시기에 앞으로의 삶 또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담대히 살아갈 것을 믿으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